자, 이번 영상은 삼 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비나텍입니다. 자, 비나텍 하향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오만 원으로 삼 분기 매출액은 백사십억, 영업이익은 적자 났습니다. 이억 오천만 원, 당사 추정치를 크게 하회하였습니다. 슈퍼캡 부분의 고객사 제품 모델 변경으로 매출이 이연됐고요. 내년 초에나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증설 라인이 아직 최적화 예상보다 어, 늦어지고 고객사 물량도 이연되었습니다. 연료전지 부분은 매출액이 꾸준히 상승시키면서 엠이에이 판가 단가가 가파르게 상승 중이다. 그리고 유럽 전장 부품사 판매분의 단가와 해외 부품 가격이 매우 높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긍정적이다라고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어, 파생상품 거래 손실액이 좀 많았고요. 거기에다가 또 외화 손실액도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으로는 어, 흑자였다라고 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슈-, 슈퍼캡 부분의 물량 이연과 그 다음에 증설 라인에 대한 최적화 속도를 감안한다면 어, 아직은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암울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건 사실 그 전보다 앞에 나온 거긴 한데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 슈퍼 커패시터 시장이 재조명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충방전 시장이 짧고 고밀도 충방전이 가능하며 내구성이 높기 때문에 안전하고 수명이 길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계했을 때 이에스에스 등의 활용도가 높은 상황이고요. 어, 에너지 효율성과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파리 기후협약 발효 이후 국가별로 일 차 탄소 배출 감축 목표가 얼마나 달성인지 확인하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해입니다. 물론 트럼프가 당선이 돼서 이게 미국이 빠져나가면 다른 나라들도 지킬지는 두고 봐야 하긴 하겠지만 전 세계적인 기조는 사실 이거를 어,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유는 아마 강제를 할 거기 때문에 또 이제 탄소 배출을 하는 국가와 안 하는 국가에 대한, 어, 대응 방안들을 좀 빨리빨리 어, 마련을 해야 되는 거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한쪽에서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이것을 활용해서, 어, 이제 여러 가지 할 수 있겠고, 한전과 또 여러 가지 추진하고 있고 또 유럽에서 지금 진출 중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수소연료전지 시장 확대도 현재 주목을 합니다. 현재 적용되고 있는 엠이에이 생산을 위한 공장 준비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합니다. 이십육 년부터는 본격적 외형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친환경적으로 수소에 대한 관심이 제고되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린 수소 생산 가격이 전세적으로 빠르게 낮춰지는 상황이고요. 수소의 화합물 결합 상태인 암모니아, 메탄올 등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논의도 지속 중인데 비나텍은 유일한 네, 관련 소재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을 주목하고 있다. 네, 그리고 주주환 정책에도 좀 관련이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지금 만, 아, 천육백억 정도로 굉장히 적은 회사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육만 원까지도 갔었던 이 회사가 네, 수소의 시장이 저물면서 엄청난 하락세를 맞이했고요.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수소주가 올라왔을 때 네, 같이 상승 곡선 그리다가 그대로 이제 빠졌습니다. 네, 근데 이제 현대차도 중국이랑 함께 협력을 해가지고 수소차 시장을 다시 한번 문을 두드리는 만큼 네, 전 세계적으로 수소의 시장이 다시 한번 좀 개화가 되는 어떠한 모멘텀, 계기가 있다면 저는 또 잠자고 있었던 수소 테마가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사실은 원래대로라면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 에스퓨얼셀을 손절 처리해야 되는 게 맞는데 또 이것도 지금 현재 과부하가 왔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고민스럽습니다. 시가총액 너무 낮기 때문에 또 대주주 물량 생각해보면 정말 한 삼백억대가 돌아다니는 건데 이게 수소 테마만 받으면 이렇게 올라간 종목이란 말이죠. 그럼 사실 요 정도만 올라와줘도 똑같이 갈 수 있는 포텐셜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조금 잘 좀 비벼보길 바라봅니다. 네, 우선 일단 비나텍이고요. 근데 여긴 적자는 아닙니다. 음, 적자는 아니지만은 사 분기 실적에 따라서 지금 현재 적자 기조로 보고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어찌됐든 좀 잘 수소의 시장이 오기 전까지 살아남길 바라고요. 근데 만약에 신규 투자자 입장이라면 굳이 천육백억대는, 어, 수소 중, 소도 아니죠. 사실 소형 회사를 굳이 사야 하나 싶습니다. 수소 대장주인, 어, 두산퓨얼셀 오히려 사는 게 그나마 여기는 수주라도 따낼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으니까 저는 그나마 낫지 않을까. 네, 그래서, 어, 지금 와서 하는 소리지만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 사실 두 개 다 몰랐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두산퓨얼셀 조금 더 비쌌었기 때문에 아, 그냥 싼 걸 많이 산 게 낫지 않나? 라는 되게 근시안적인, 어, 생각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두산퓨얼셀 못 산, 못 산 걸 사실 되게 후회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다 뭐 하이브도 그냥 사고, 네, 좀 비싼 주식들도 그냥 턱턱 삽니다. 어쨌든 똑같은 금액을 살 거라면 대장주에 물리는 게 훨씬 나으니까, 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비츠로셀입니다. 아, 방산 쪽 회사인데 오늘 방산 쪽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일단 매출액 보시고 영업이익 보시면 굉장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어, 북미 인프라 향해서 뭐 플랫 정도, 원유 시추 쪽에서 이십칠 퍼센트, 그다음에 유도 무기용 앰플 열전지에서 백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해서 앰플과 열전지 매출이 좀 잘 나왔습니다. 북미나, 북미 인프라, 원유, 방산 쪽에서 견조한 실적을 내줬고요. 특히나 방산 쪽에선 사 분기 성수기 효과가 빛을 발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면서, 네, 제품별로도 보시면은, 네, 고온전지라든가 앰플 열전지, 무전기용 모두 이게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무전기 교체 사업의 수혜 시작이다. 사실 지금 뭐 유튜브에서도 나, 이렇게 지나가다 봤는데 무전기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실제 전쟁 나면 어떻게 뭐 핸드폰 사용할지도 않을 건데. 그래서 또 예상치 못한 수혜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일단 시가총액이 사천칠백억이고요. 아, 최근에 많이 올라오긴 했네요. 음. 네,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사줬고, 네, 매출 성장하고 있고요. 배당도 상승할 것 같긴 합니다. 네, 아, 여기는 뭐, 예, 따로 뭘 하기가 어렵네요. 이미 올라와 버려서. 음. 자, 다음 종목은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매출액이 구백억대, 영업이익 적자 났습니다. 구억 정도. 어, 당차, 당사의 추정치 대비 하회하는 그런, 어, 걸로 나왔는데, 방영회차가 오십구 회로 감소했고요. 편성 위축 가운데, 어, 동시작품도 한 편에 불과했고, 구작 판매 감소에 따라서 전반적인, 네, 성장이 불가능했습니다. 사 분기 방영 회차는 사십삼 회로, 어, 계속적으로 좀 업황이 좋지 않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내년에는 S급과 A급 텐트폴과, 어, 중, 대중성 중심의 중소형 작품 투트랙 포트폴리오를 개발할 것이다. 그래서 일곱 편 tentpole, 그 다음에 어, 여덟 편 이상의 선판매로 외형과 뭐 이런 것들을 하겠다. 근데 목표 주가는 오히려 상향을 했어요. 힘든 한 해지만 내년은 그래도 올해보단 좋게 편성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온 보고서 보시면 편성 횟수가 지금 엄청난 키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 연말이 다가오면서 계획을 밝히고 있다. 이렇게 반영하는데 이십 년대 이전과 동일하다. 거기에 오티티 큐의 지적으로 네, 제작사의 수급이 집중됐던 그 당시 상황이 산업 내부에 재현되고 있다. 제작비, 티비 방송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진 제작비, 편성수 줄어들고 네, 오티티들이 굉장히 많이 가져갔다. 거기에 씨지, 또 배우의 출연료 굉장히 문제되고 있죠, 요즘 이게. 네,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은, 어, 신인 배우들을 이제 기용하려고 한다. 네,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 그리고 뭐 그거 제외하면 별건 없는 것 같고요. 코로나 이후 이제 드라마 수요가 정상화되고 있다. 그래서 뭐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드라마가 뭐가 예정되어 있을까요? 뭐 예정되어 있는 거는 나오진 않네요. 일단 스튜디오드래곤 볼까요? 삼 퍼센트. 오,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왔네요. 아무래도 보고서가 좀 나온 지가 됐기 때문에 네, 그거에 대한 뭐라 그럴까요? 기대감으로 이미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저가치고 많이 올라왔네요. 음. 일단은 사 분기까지는 안 좋을 거니까 만약 사 분기에 내려간다면 그때 한번 잡아보는 게 어떨까? 어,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마지막은 밀리의서재입니다. 언젠가는 알아주겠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분기 매출액은 백팔십오억, 영업이익은 삼십일억으로 나왔습니다. 컨센 부합했고요. 비투씨가 이십 퍼센트, 비투비가 삼십 퍼센트, 비투비씨가 삼십사 퍼센트 정도 네, 성장을 이끌어냈습니다. 구독자 수가 증가를 했고요. 수익성도 한, 아, 수익성은 마케팅비를 늘리면서 소폭 감소했습니다. 아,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도에는 조금 더, 어, 적극적으로 이제 투자를 한다. 음. 지난 이 년간 마케팅이 거의 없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네, 이십억씩 가정해 놓았다. 마케팅 규모에 따라서 영업이익이 뭐 왔다 갔다 할 것이다. 그 로맨스 웹소설 플랫폼 런칭은 미확정이긴 한데 프로젝트 무산 가능성이 낮다라고 판단이 된다고 합니다. 네, 런칭 시점을 지금 고민 중이고요. 이제 저게 과연 성장이 될까요? 전 밀리의서재 아이피오가 나온 때부터 사실 부정적이었거든요. 천억대, 아, 극악이네요, 극악. 이거 케이티 자회사인가요? 지니뮤직이 일단 갖고 있군요. 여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사업의 모멘텀도 굉장히 뚜렷하지 않고요. 시가총액도 천억대라서 너무 낮고요. 사기가 네, 좀 그렇죠. 그러면 지금 사실상 살 수 있을 만한 회사가 없습니다. 여기서도. 네, 없고, 어, 일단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보시면, 어, 시프트 왜 이렇게 오르나요? 떨어진 게 있어도 오른 거긴 할 텐데, 네, 여기는 이제 대주주 물량 나올 건데 좀 잘 피해 가시고요. 리노공업 어제는 올라갔다가 오늘은 좀 떨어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마 반복이 계속 될 겁니다. 네, 대한통운도 막 올라갔다 떨어졌다 막 반복을 하고 있어서 일단은 저는 이제 뭐 배당락, 네, 그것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엘지 우선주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뭐 삼성전자는 이미 한 십만 원 수익이기 때문에 그대로 냅둬 보도록 하겠고요. 네, 만약에 반도체 산다고 뭐 원익 아이피에스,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 지금 가격대거든요. 네, 절대 나쁘지가 않은데 그냥 반도체에 대한 뭔가, 어, 부정적 상황 이런 것 때문에 떨어진 것 뿐이라서 크게 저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와이지엔터, 네, 뭐 어제는 대폭 올라왔다 떨어졌다가 오늘은 또 강보합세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어서 시가총액을 지금 일조를 넘길까 말까, 네, 요 기점에 지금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사 분기까지는 안 좋은데 이제 십일월 끝나면 십이월, 아마 십이월까지는 배먼이 활동할 건데 월드투어 계획하고 있고, 음, 또 이제 내년에는 무조건 블랙핑크가 하반기에 나올 거라서 언제 하반기에 나올지, 네, 그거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거 아니고서는 이제 하이브도 내년에 완전체는 안 나온다고 해서 방탄이 어떤 모멘텀으로 성장을 이끌어 갈 것이냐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아, 어제가 꼭지점이었을까봐 사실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네, 어쨌든 어, 뭐 그래도 외국인은 꾸준히 사주고 있기 때문에, 네, 뭐 저는 뭐 큰, 뭐 그건 없을 것 같고, 또 이제 트럼프 리스크 때문에 이제 여기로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다. 아, 뭐 이런 거기 때문에, 네, 뭐 이런 뉴스들을 보고 또 개미들이 또 들어올 수 있겠죠. 네, 기관이 나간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네, 그동안 매매를 이끌어준 게 기관이었기 때문에, 네, 이제는 외국인이 좀 받쳐줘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네, 그래서 좀 바토터치하고, 네, 좀 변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와이지는 일부, 예, 그 수익했고요. 네, 삼십팔 퍼센트 이럴 때 이미, 네, 저는 어느 정도는 수익권을 잡아놨고 나머지를 좀 알맞게 잘 팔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예상치 못했지만은 현대오토에버 또 자율주행주 하나 사놔야 되니까, 네, 오늘 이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십사만 원에 한 주 걸어놨는데 사져가지고, 네, 지금 한 주 보유하게 됐고요. 네, 떨어지는 거 따라 물고 내려가면서, 네, 어, 지옥같이 한번 모아볼 생각입니다. 여기 무조건 닫고 올라올 거거든요. 이렇게 내년도 되면 무조건 자율주행이 안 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오토에버, 다른 것보다도 현대오토에버 자율주행 일단 소프트웨어적으로, 네, 일단 요거는 어쩔 수 없, 무조건 갈 거고, 모빌진 해가지고, 그다음 그거 아니면은 이제 카메라, 네, 전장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는 이, 어, 엘지 이노텍조차도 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음, 오늘, 아, 엘지 플러스군요. 엘지 플러스 많이 올랐네요. 우와, 뭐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이거? 대박이네. 와, 연말이라 배당 때문에 들어온 거군요. 음, 이야, 다른 종목들은 그렇게 안 올라왔는데 에스케이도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이미 올라와 있던 거라서 케이티도 마찬가지일 거고. 네, 삼 등이 주는 매력이 있죠. 엘지 플러스 대단합니다. 에? 이거 얼마 수익이에요? 거의, 거의 조용히 혼자 상한가인데요? 와, 와.
대단합니다. <laughs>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아, 사놓을 걸. 아, 어쨌든 보기로 했던 거 봅시다. 여기 십칠만 원대 복귀. 네. 조용히 떨어지면 또 한번 사볼 예정입니다. 여기 있을 만한 회사가 아니거든요. 음, 지금 단지 애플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래서 그렇지. 네, 또 자율주행 이쪽 하면은 또 괜찮으실 겁니다. 네, 일단 오늘 보고서는 요 정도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